예, 전국에서 활동 중이신 파란천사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강원도 양구읍의 발전위원회 위원장으로 여대식 위원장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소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강원도 양구읍 발전위원장 위원장을 임명받은 여대식입니다.
음.
반갑습니다.
네, 우리 여대식 위원장님 오늘 어, 임명장 받기 위해서 양구에서 직접 올라오셨죠?
예, 예, 그렇습니다.
얼마나 걸리시던가요, 시간이?
한 시간 반?
한 시간 반 빨리 오셨네요.
예, 예, 예.
어, 제가 양구군에 행사 때 한번 내려가면 한 두 시간 정도 걸리던데.
예, 근데 오늘은 차도 안 밀리고, 예, 일찍 출발 빨리 왔습니다.
차도 안 밀리고, 예. 예, 아주 반갑습니다.
예,
이번에 저희가 이제 강원도 양구군에 이제 지회를 아예 이제 설립을 했거든요.
예,
그래서 지회장님, 임철호 회장님 모시고, 어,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여대식 양구 발전위원회 위원장님을 이렇게 모셨는데, 아, 우리 여대식 위원장님은 뭐 특별히 지금 하시는 일이 어떤 일인지 잠시 우리 위원장님들께 소개 좀 해주시죠.
예, 예. 아, 예.
예.
저는 양구에서 지금 환경사업을 하고 있고요.
음. 네.
예, 장애인 복지재단, 어, 사무국장을 맡고 있습니다, 지금.
음.
현재.
아, 예. 장애인 단체. 예, 예.
예, 예.
아이고, 평소에 뭐 복지를 위해서 평소에 관심을 가지고 활동을 하고 계시네, 그죠?
예, 예.
예. 환경사업은 주로 어떤 폐기물 같은 그런 겁니까?
예, 그 군에서 나오는 폐기물을 예, 운반 처리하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음, 네. 음, 운반 처리요?
예,
네. 하여튼 또 환경도 깨끗하게 하시면서, 예, 어쨌든 저희가 강원도 재단이 이제 강원도하고 자매결연이 돼가지고 매년 제가 또 행사 때 참여합니다.
예, 예. 아, 예.
예, 참여하면서 보면은 강원도가 사실 청정 지역이고, 어, 강원도에 오면은 십 년이 젊어진다, 양구군에 오면은 그런 슬로건도 있지 않습니까?
예. <laughs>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양구군에서 생산되는 또 농산물이 또 좋은 것들이 많이 있죠.
예, 그렇습니다. 예, 전부 유명하다고, 전국적으로 유명하다고 봐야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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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 몇 가지 특산물 소개 좀 해주시죠. 요즘 기회에.
예, 뭐 사과, 뭐 메론, 그다음에 파프리카, 뭐 많습니다.
예, 사과, 메론. 네.
<laughs> 근데, 근데 다 제품들이 맞아 상품 가치가 되게 높게 나가고 있습니다.
<laughs> 예. 그렇더라고요.
예.
그 가운데도 시래기도 있죠, 그죠?
아, 예. 시래기가 또 유명합니다.
예.
전국적으로.
곰치도 유명하고, 그 일 년에 곰치 축제, 뭐 시래기 축제도 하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아주 뭐 양구군이 청정지역이고요. 농산물도 좋은 농산물이 많이 나오는 지역이니까, 아, 그런 가운데 우리 파란천사 지역 지역에 좀 많이 알려주시고 양구군에도 좀 세워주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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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그래. 그리고 맛있는 이런 뭐 시래기나 이런 거 나오면은 가끔 저희 재단에 고생하는 직원들 좀 보내주면 좋은데.
아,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어쨌든 오늘 강원도 양구군의 양구읍, 양구군은 저희 재단하고 또 자매결연이 맺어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양구군에서 이래 오시는 분들은 뭐 저희가 가족같이 이런 마음으로 또 맞이하고 있습니다. 오늘 특히 이래 여대식 위원장님께서 양구읍 발전위원회 위원장으로 맡아주셨는데 아마 잘해 주실 걸로 믿습니다. 믿어도 되겠죠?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리 화이팅하고 인사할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임명장 성명 여대식 귀하를 한국새생명복지재단 파란천사 강원도 양구읍 발전위원회 위원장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칠일 한국새생명복지재단 이사장 송창익. 예, 축하드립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